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오늘 날씨만큼이나 우중충한데요. 요 며칠 평상시보다 큰 변동성을 겪고 나서 잠깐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는 약간 어, 그러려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몇 가지 어, 중요한 뉴스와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되고요. 어, 제가 평상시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촬영할 때는 가급적이면 깨끗한 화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표라든지 이런 걸 다 빼고 진행을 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초적인 기술적 분석 중에 하나인 볼린저 밴드 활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나중엔 혼자서 어느 정도의 기술적 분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부터 먼저 살펴보고 제가 준비한 내용 본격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을 좀 살펴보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업비트 기준 공포 탐욕 지수를 살펴보면요. 현재 사십구죠. 거의 중립 구간에 있습니다. 지금 사십구라는 이야기는 확실히 어떤 방향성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와 비슷하고요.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시장의 불확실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관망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라고도 바꿔 얘기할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시장이 우중충한 이유는 등록 자산수를 볼 때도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업비트에 상장된 이백이십오 개 종목 중에 이백팔 개가 하락 중이고요. 열일곱 종목만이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전체적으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날 수밖에 없고요. 이 상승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 상장된 종목 몇 개에다가 크게 조정을 받은 종목 몇 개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그런 자산이 속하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분위기가 그렇고요. 또한 구월 이십이일과 오늘까지 이 거래량을 봤을 때도 점차 이렇게 하락이 되어 왔죠. 일주일간의 거래량은 점차 좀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일주일 전과 지금 여러 분야의 수치들이 낮아졌는데요. 어제도 살짝 말씀드렸죠. 지금 선물시장 같은 경우도 대부분 최근 들어서 특히 더 순유입보다는 순유출이 많은 상태입니다. 자, 녹색이 유입이고요. 빨간색이 유출인데요. 확실히 훨씬 더 유출이 많죠. 선물시장에서의 유출은 긍정적인 시그널이 아니고요. 포지션을 많이 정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즉 관망을 하고 있다, 관망을 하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선물은 가격이 올라가도 또는 내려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죠.
그런데 자, 이렇게 포지션을 정리하고 유출이 된다는 것은 위든 아래든 어떤 방향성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둘 중에 어떤 포지션을 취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말은 즉 관망을 하고 있다. 조금 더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겠고요. 자, 현물 같은 경우 스팟이죠. 현물 같은 경우에는 자, 녹색이 마찬가지로 유입, 빨간색이 유출인데요. 자, 선물하고는 좀 다르죠. 자, 유입이 됐다는 것은 가격대가 좋거나 또는 앞으로의 가격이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좋은 가격대라고 판단하고 매도를 하기 위해서 매대에 물건을 올려놓는 거죠. 즉 거래소에다가 물건을 들여오는 게 유입이고요. 그렇다면은 즉 매도 압력이 높아지겠죠. 팔기 위해서 매대에 올려놓는 의미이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높아지고요. 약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빨간색은 유출이겠죠. 유출은 앞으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팔지 않기 위해서 매대에서 빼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강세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의 모습을 보면요. 유입과 유출이 거의 비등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옆에 좀 잘려서 안 보이는데요. 자, 얼마 전에 가격이 약간 올랐을 때 그때라도 좀 팔려고 하는 의도로 보이죠. 유입이 순간 좀 많았습니다. 지금은 다시 또 유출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현물시장에서도 어떤 큰 방향성을 띄기보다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선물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약간 숏이 어, 높습니다. 물론 거래소마다 좀 다른데요. 뭐 바이빗이나 쿠코인, 뭐 게이트 같은 경우, 뭐 비트겟 같은 경우는 롱이 약간 더 많습니다. 그런데 글로벌 대표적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숏이 약간 많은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숏이 약간 많다. 자, 별 차이 없죠. 자, 이 얘기는 여전히 시장에서도 어떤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단기 관점이고요. 자, 그런데 가끔 이렇게 극도로 포지션이 한쪽으로 치우친 포지션이 나와 있는 거래소가 있죠. 자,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의 거래소이면서 약간 단기 투기성이 좀 강한 거래소들이 이런 특징이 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자, 여러분들께서도 혼란스러운 게 당연하신 거고요. 전문적으로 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지금 어떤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불확실성을 키우는 게 바로 최근에 가장 큰 원인이 되었던 게 미 정부의 셧다운 관련 이슈고요. 그리고 뭐 러시아, 나토, 이스라엘 관련된 지정학적 리스크 또한 그러한 불확실성을 키웠고요. 파월 연준 의장의 지피씨씨 이천이십오 년 자, 경제전망 오찬에서의 연설 또한 현재 금융시장이 과열되었다라는 발언으로 인해서 미 증시도 어, 과열 논쟁이 좀 나왔고요. 특히 에이아이 부분이 그랬죠.
에이아이 거품 논란이 일어나면서 그러한 부분들 불확실성을 키웠습니다. 또 여기에 최근 들어서 또 관세에 대한 부분 또 크게 이슈화되고 있죠. 자, 악영향을 끼칠 이슈들만 있으면 불확실성을 오히려 감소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시장이 하방으로 이동할 것이다 라는 방향성이 정해지죠. 그럴 때는 오히려 불확실성이, 불확실성이 줄어들면서 방향성이 나오는데요. 자, 미 정부 셧다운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을 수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나중에 이 셧다운 중간 그리고 셧다운 이후에 미 증시는 물론 암호화폐도 크게 상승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백 퍼센트 악재라고는 할 수 없고요. 지정학적 리스크는 당연히 악재긴 한데 이 부분이 해소가 되면 호재로 바뀌죠. 파월 연준 의장의 이 연설 또한 관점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사람들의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고요. 파월 의장의 이 발표에 대해서, 연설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여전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호재다 악재다 확정 지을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관세 같은 부분도 당연히 악재긴 한데 이것도 나중에 해결이 되면 큰 호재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확실성이 큽니다. 이제 곧 다가올 시월에는 이티에프의 동시다발적인 승인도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시월달 되면은 금세 또 시장이 확 불탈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버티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꾸 얘기가 길어지는데요. 제가 불확실성에 대한 뭐 개념이라든지 인사이트에 대한 부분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엑스알피 지금 현재 어, 차트를 잠깐 보면요. 자, 먼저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들께서 여기 지표 해가지고 볼린저 밴드라고 치시면 또는 비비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기본적인 볼린저 밴드에서 파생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뭐 여러분들께서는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지금 윗선과 아랫선, 이 중심선, 그리고 약간 영역이 약간 이렇게 색깔이 좀 칠해져 있죠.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볼린저 밴드는 천구백팔십 년대 좀 오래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존 볼린저가 개발한 기술적 분석 지표입니다. 가격의 변동성과 추세를 동시에 파악할 수 있는 도구고요. 정식 명칭으로는 상단 밴드, 하단 밴드, 그리고 중심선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중심선은 단순 이동 평균선 이십일 선을 이렇게 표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상단 밴드, 하단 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중심선에서 표준 편차의 두 배를 계산해서 이렇게 쭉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자, 이것까지는 아실 필요는 없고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볼린저 밴드는 매매 신호로 활용이 됩니다. 즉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하는지 또 어느 지점에서 매도를 하는지 이렇게 매매 신호로 활용이 되고요. 볼린저 밴드는 이 상단 밴드와 하단 밴드의 이 깊이도 의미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넓게 있다가 좁아지는 것을 어, 밴드 수축이라고 하는데요. 이럴 때는 변동성이 감소하고 큰 움직임 전에 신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파 방향에 대한 추세를 어느 정도 좀 가늠하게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자, 이렇게 좁았다가 이렇게 넓어질 때는 밴드 확장이라고 하는데요. 변동성 증가가 있을 수 있고요. 강한 추세가 진행 중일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중심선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가 중심선 위에 있을 때는 상승 추세, 아래에 있을 때는 하락 추세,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중심선을 차트가 이렇게 돌파할 때는 추세 전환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자, 먼저 현재 엑스알피 움직임을 보면요. 지금 자, 얼마 전에 하단 밴드를 딛고 살짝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하단 밴드 구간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 밴드 형태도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약간 수평이죠. 수평으로 약간 이렇게 조금 모이는 듯한, 수렴하는 듯한 상태이고요. 자, 이 의미는 아까 여기서도 보셨듯이 자, 이렇게 좁아지고 이렇게 수평으로 좁아지는 이런 상태에서는 이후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준비 단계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수평으로 조금씩 좁아지는 듯한 모습이 나오면서 이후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준비 상태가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요. 자, 지금 하단 밴드 이 근처에서 자, 이렇게 쭉 지지를 받고 있으면서 이 사천 원 가격대가 심리적 지지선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사천 원 근처로 오거나 또는 사천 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그래도 사천 원이 적당한 가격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떨어지면 사람들이 이제 매수하는 매수세가 올라가고요. 그래서 이쪽 아래로 떨어지는 물량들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받아간다. 자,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대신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 하단 밴드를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인 이탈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볼린저 밴드는요. 자, 보시면 왠지 진짜 하단 맞고 올라가고 하단 맞고 올라가고, 자, 이런 느낌이 나면서 아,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이렇게 단타로 이용할 수도 있겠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야, 이거 이것만 제대로 하면 떼돈을 벌겠는데, 이런 식으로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예측 지표가 아니고요. 이 차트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어떻게 보면 후행성 지표에 가깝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아래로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 이렇게만 보면은 알 수는 없습니다. 자, 미세하게 다시 보여드리면, 확대를 시켜드리면요. 볼린저 밴드의 기본적인 개념은 자, 이동평균선 개념의 확장이기 때문에 자, 실제 어떤 캔들 가격이 만들어지면 자, 이 가격과 그 전 이십 개의 이 평균에 의한 값이 이렇게 중심선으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표준 편차, 두 배의 표준 편차를 이 중심선의 표준 편차가 상단과 하단에 이렇게 위치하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지금 이것만 봤을 때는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 볼린저 밴드를 응용해서 뭔가 완벽한 신호인 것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나중에 지나간 것만 보면은 뭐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매수, 매도 이러면 뭔가 좀 완벽한 지표 같은데요. 이건 지나고 나니까 이렇더라 라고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실 수가 있지만, 자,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다른 지표들, 알에스아이 같은 지표들을 같이 조합을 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자, 밑에는 알에스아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표에서 알에스아이를 치시면은 나오고요. 즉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면은, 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칠십 이상이면은 과매수고요. 삼십 이하는 과매도 구역입니다. 그래서 삼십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태에다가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한다면 이것은 굉장히 강한 매수 신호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조합이 되면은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있다면 이것은 매도 신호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됐을 때는 매도 신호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신호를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그게 당연한 게 뭐냐면요. 자, 사람들은 뭐 경험이라든지 사례 이런 걸 근거로 해서 판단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자, 어떻게 보면 이 볼린저 밴드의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결국은 사람의 심리가 작용을 하는 거고요. 자, 가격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지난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움직이는 폭을 예측을 하게 됩니다. 즉, 이 움직임에 따른 궤적이나 마찬가지죠. 이 범위나 마찬가지인데 이 안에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갑자기 가격이 이 하단을 이탈한다든지 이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폭이 이 안인데 갑작스럽게 변수가 나오는 거죠. 돌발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안에서만 움직일 거라고 하는 이 관성이 깨지면서 더 크게 상승할 수도 있고 더 크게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까지 있어 왔던 이 움직임의 범위 안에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여유 있게, 어, 여러분들께 지표라든지 차트를 설명드린 이유는 당분간 특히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제 며칠 뒤면 확정이 되겠죠. 셧다운, 그리고 셧다운 초기에 혼란스러운 정국에 의해서 초기에는 가격이 발목에 좀 잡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이런 설명을 좀 드렸던 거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면요. 이 볼린저 밴드 상단, 하단, 그리고 중심선, 그리고 차트가 이 중심선을 아래로 이탈하는지 또는 위로 돌파를 하는지 이 여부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알에스아이와 조합을 해서 보시면 더욱 확률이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 다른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과 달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변동폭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뭐 몇십 퍼센트 오르거나 몇십 퍼센트가 떨어지거나 이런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가격이 평상시 가격보다 좀 떨어졌을 때 매수 기회로 보시고 조금씩, 한 번이 아니라 조금씩 수량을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언제까지냐? 상승 사이클의 피크를 찍기 전까지는 이런 패턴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일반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죠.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일로 올라갔다가 매수해서 수익을 바로바로 챙겨놔야 됩니다. 따라서 엑스알피 투자자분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편하게 투자하실 수 있고요. 대신 이 상승 속도가 다르죠. 얘는 안전하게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큰 장점이긴 한데요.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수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엑스알피만 고집하셔도 안 되고 자 이런 단타만 또 하셔도 안 됩니다. 즉 투자를 이원화해서 투트랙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다면 엑스알피는 언제까지 추가적인 매수를 하면서 가야 되느냐? 자, 이런 궁금증 하나가 생길 수 있고요. 자, 단타는 좋긴 좋은데 위험하지 않냐? 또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겠죠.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제가 꾸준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언제까지 그렇게 들고 가셔야 되는지, 엑스알피의 진정한 가치가 얼마가 되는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 잘 시청하시면 되고요. 자, 일반 알트코인들 단타 어떻게 진행하는지, 리스크를 어떻게 줄이는지, 이것은 매일매일 영상에 백일의 기적을 진행사항을 여러분들께 일부를 오픈해 드리고 있죠. 그러한 부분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진행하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제 영상을 어, 매번 꼬박꼬박 챙겨볼 수도 없고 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러다 보면 또 걱정거리가 생기겠죠. 자, 그런 분들은 자, 매도에 대한 고민 일단 저에게 맡겨주시고요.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요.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사항이지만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시기죠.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사백 분씩 열네 그룹이니까 오천육백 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일만 명 정도가 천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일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엑스알피 일 차 매도 문자 신청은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종 마무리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엑스알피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단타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백일의 기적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요. 백일의 기적은 주말은 안 하고 평일만 하죠. 그래서 어, 지난주 금요일날 있었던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로지 추천드려서 구 점 칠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이 한 종목만으로 백만 원 수익이 나왔고요. 현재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모았는데요. 백일의 기적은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죠. 자, 보시면 일 일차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렇게 된 거고요. 자, 이, 지난 이 기 때를 잠깐 보시면요. 자, 이 기 때도 똑같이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요. 삼십 일자 되었을 때 천칠백육십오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자, 이 정도면 꽤 괜찮죠. 자, 삼 기도, 어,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왔는데요. 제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잠깐, 어, 보여드리면요. 제 휴대폰이고요. 열 시 사십이 분에 촬영한 거고요. 오늘 오전에 제로지 추천드렸던 내용입니다. 백일 기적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제가 일일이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단체 문자 사이트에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웹발신이라고 찍혀 있고요. 아침 일찍 여러분들 본업하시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 예약하시라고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한 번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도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아보면서 문자가 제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또 이걸로 수익 인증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보시면요. 구월 이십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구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화면이 작아서 조금 더 키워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제로지 추천드렸고요. 어, 굉장히 빨리 매도가 되었습니다. 여덟 시 십 분쯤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매수 매도 손절가 한 번에 드렸고요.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매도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어, 추가 종목 드렸고요. 추가 종목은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매도는 안 됐습니다.
추가 종목 매도가 되면 그건 다음 영상 통해서 수익 인증해 드릴 거고요. 구월 이십오일 백일의 기적 이십팔 일차 수익 인증, 구월 이십사일 백일의 기적 매일같이 저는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계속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일단 며칠 것만 보여드렸고요. 이건 오늘 거고요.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문자 추천드렸던 것까지 저는 말로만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뿐만 아니라 오늘 추천드렸던 제로지 추천드리고 나서 저는 영상을 짧게라도 남겨놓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말씀드리는데요. 잠깐 보시면요. 백일의 기적 이십구 일차 종목으로 제로지 추천드렸습니다. 제로지 같은 경우 매수가 오천육백오십 원, 매도가 육천이백 원 드렸고요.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 드렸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장이 어제 많이 눌렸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전히, 어, 어제 눌렸던 그런 공포감에 시장이 회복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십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보다 조금 낮은 구 퍼센트대 수익률 목표로 드렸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쪽에 저항 라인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피해서 드렸고요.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 이제 다 돼가고 있는데요. 일단 끊고요. 자, 제가 추천을 드렸을 때 영상이고요. 자, 그리고 자, 매도했을 때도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요. 아, 조금 전에, 어, 가격이 펌핑이 나오면서 저희 목표가 육천이백 원 한참 올라갔다가 지금 육천이백 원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매도 처리되었고요. 일단 끊고요. 자, 보시면 이때 시간은 열 시가 좀 넘었죠. 자, 이렇게 해서 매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다 올라간 다음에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줬습니다 라고 사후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추천드렸던 이 내역들까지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 과정을 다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다 허투루 적어 놓은 게 아니죠. 실제로 다 있는 내용 그대로 정리를 해놨고요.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되고요. 현재 삼 기를 진행 중에 있지만 앞으로 사 기, 오 기, 육 기, 칠 기 계속해서 저희 채널이 구독자 백만 명 넘어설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뭐 보시다시피 백일의 기적 장점은 부담 없는 시드로 시작한다는 거죠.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무조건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꼭 지키는 원칙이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무조건 철저하게 지키고 있고요. 자, 중간에 시장 상황이 안 좋다 이러면 매도가 변경을 해서라도 무조건 빠져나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좀 안전하게 단타로 좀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일의 기적 함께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백일의 기적은, 어, 현재 신청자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바로 시작은 어렵고요. 대기를 하셔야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하실 때도 그냥 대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백일의 기적 못지않은 수익 잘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수익 보고 대기하고 계시다가 백일의 기적 순서가 되시면 그때 정식으로 참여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소통방 입장 안내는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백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피디에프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큐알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